뒤집을 거야.
잘 나왔어?
잘 나왔어? 오늘은 스테이크입니다. 스테이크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은 살치살이에요. 살치살 많이 좋아하시죠? 네. 살치살입니다. 이렇게 고기가 이제 우리나라식 구분하는 거라 미국이나 호주나 조금씩 틀리긴 한데, 또 우리나라는 살치살이라고 그러고 영어권에서는 chuck flat이라고 그러는데, chuck flat. 오늘은 미국산이에요. 미국산. 미국산 괜찮아요. 딴 거 없고 또 요거는 이따가 가니쉬 할 때 쓸 거고 또 구울 때 쓸 거야.
응. 응.
그래서
로즈마리? 없으면?
있어야 돼.
<laughs>
하는 거냐고 계속.
아, 나 하는 거냐고?
내가 할게. 이거 launch pan이고 다른 게 있다면 여기서 바질을 넣습니다. 아니 뭐야? 바질이 준비됐다. 로즈마리를 넣습니다.
로즈마리지. 오레가노도 아니고 바질도 아니야. 고기는 로치팬에다 해주고 구워주는 거야?
그냥 싹 다 굽다. 표면을 다 그냥 굽는다고 생각하면 돼.
잘 나왔어?
잘 나왔어. 다크 브라운이 제일 좋아. 어딨니 위치가?
나가.